주산전야 복리의 효과. 안녕하세요, 주식황소 유튜버 대대방아입니다. 자, 보면 복리의 효과 대단하죠. 50만 원을 20%를 한 40번만 해도 성공해도 한 7억 원이 됩니다. 이거 다시 계산해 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복리의 효과는 대단하죠. 그래서 수익률을 좀 차곡차곡 모아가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, 그래서 NH투자증권에 대한 부분이 또 밸류업에 대한 부분은 어디 간 거 아니잖아, 보면. 그래서 견조한 수준, 그래서 시중금리의 하락으로 보유자산의 평가이익이 발생해서 좋은 실적을 기록할 것이다, 보면. 예, 그래서 밸류업 프로그램은 이거는 뭐 선거 때만 되면 또 뭐 이렇게 좀 나오겠죠, 보면. 그래서 예전에 뭐 제가 주식 할 때만 하더라도 뭐 그 밸류업의 마음가짐이 없었어. <laughs> 정부에서 보면. 그렇죠. 정부에서는 밸류업은 바꾼다는 생각 자체부터가 이렇게 못했었던 부분이 되는데, 이제는 뭐 세상이 달라지니까 뭐 밸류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어떤 기대감을 좀 많이 갖고 있죠. 그래서 외국인 기관들, 그리고 보면 역시나 연말 때는 항상 그러대, 보면. 매번 똑같은 건 아니지만 좀 약간 흘러내리고 있네요, 보면. 그래서 옛날에 블랙 먼데이 이때 그런 부분에서 좀 매도세가 좀 매가리가 없이 좀 매도세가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, 또 뭐 어떻게 될지 몰라. 하단. 그래서 다시 이 turnaround에 대한 부분은 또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는 부분. 그래서 지금 근데 뭐 미국은 야 진짜 뭐 사상 최고가 뭐 된다고 난리더만 보면, 아메리카는 뭐 <laughs> 아니 뭐 축포지 보면 미증시 뭐 사상 최고 뭐 그런 얘기 막 나오던데 뭐 맨날. 그 트럼프 되면 또 뭐 어마어마하겠죠. 보면 사상, 와, 다우지수 사상 최고가. 와. 야, 얘네들은 지금 한 14년 뭐 맨날 계속 올라가 보면 미국이라는 나라. 와, 참 대단하죠. 멍거 형도 이렇게 주가 올라갈 때는 경계했는데, 와, 멍거 형이 지구별을 떠난 이후에도 계속 뭐 올라가네요. 그래서 자, 지금은 뭐 증시에 대한 부분이 거래량이 어떤 좀 부진하지만, 요 점에서 다시 한번 또 뭐 value 기대감도 있으니까요. 다시 한번 좀 강하게 올라와주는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